안녕하세요. 온라인 성경 채널 가족 여러분, 지난 성경 속 풍속 21회 강의 중에 제가 갑자기 퀴즈를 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제가 낸 문제, 빌라도의 아내는 사람을 보내서 빌라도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? 이런 질문이었습니다. 물론 성경을 보면 다 나오는 답이죠. 정답은 당신은 그 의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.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큰 괴로움을 당했다는 그런 빌라도 아내의 이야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퀴즈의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셨습니다. 그 중에서도 20분을 저희가 선정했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아이디로 댓글을 다셨던 분들은 서울대교구 문화홍보국 메일로 아이디, 이름, 전화번호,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메일을 보내신 분께 고 김수환 추기경님의 일대기를 담은 화보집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